네. 네. 지금도 좀 스카이볼 나오면서 슬라이스가 나고.
100m 프로다, 100m. 100m 멀리서 보면, 오, 프로인가?
<laughs> 맞아요.
<laughs> 100m 프로.
<laughs> 네, 태아 계속 쳐보세요.
네. 어디로 갔지?
스윙이 살짝 멋내기 스윙 같아요.
맞아요.
네, 다시 한번 또 쳐보세요.
네.
폼에 살고 폼에 죽는.
자세도 나쁘진 않은 것 같은데. 예. 네.
또 슬라이스.
딱 슬라이스 나게 치신다.
그죠?
응.
자, 근데 평소에 왼쪽을 많이 본다고 하셨는데 실제로 이 발 서 있는 모습은 완전히 close로 서고 있는데 그거 혹시 얘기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표정이 안 좋아.
네, 일단 저도 좀 많이 닫고 치려고, 네, 일부러 좀 왼발을 좀 더 앞에 두고 치고 있어요.
네. 아, 일부러요? 네. 아. 자, 일단 데이터로 봤을 때 보게 되면 스윙 궤도가 out in으로 심하게 들어옵니다.
네.
그리고 백스핀 양이 상당히 많아요. 왜냐면 지금 거의 일관성이 없는 게 위에 맞았다 밑에 맞았다 중간에 맞았다 이 맞는 위치가 계속 틀려요. 그만큼 찍혀 들어오는 확률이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좀 문제가 조금 있긴 있습니다. 비거리도 몸이 굉장히 좋으신데 200이 안 나와요.
어. 어? <laughs>
그래서 제가 멋내기 스윙이라는 거예요.
맞아.
네.
보이는 모양은 좋은데 뭔가 파워풀하게 빡 치고 나가는 게 딱 이런 느낌.
네. 네. 원래 비거리가 좀 많이 나가세요?
잘 나오는 걸로 되어 있었는데 막상 나와보면 생각보단 아니어서.
아, 네.
네.
보통 이 측정기로 딱 측정해 보면 대부분 다 연습장에서 하거든요. 그때는 잘 되는데 나오면 완전히 좀 다른 데이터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자, 일단 한번 어드레스 한번 서보세요.
네.
네. 네, 공 놓으시고요.
네.
네. 핀을 보고 어드레스. 네. 네. 자, 제가 한번 여기 서볼게요. 뒤로 나와 보세요.
네.
네. 자, 지금 발을 보면 이렇게 쓰시는구나.
네.
네. 네. 이렇게 쓰고 계세요.
네.
이 방향 보이세요? 네.
네, 네.
지금, 예.
아.
그러니까 이 클럽 페이스는 목표를 잘 보고 있어요.
아예.
근데 문제는 이제 자꾸 왼쪽을 본다고 하니까 스스로 이렇게 막아놓으려고 하는 느낌이 있는데 이 문제가 잘 보세요. 제가 만약에 close를 쓴다, 드로우를 내기 위해서 쓴다고 하면 이렇게 서요. 예. 좀 별로 다른 게 없는 것 같죠? 여기서 제가 여기서 이렇게 해서 빵 치면은, 이렇게 해서 빵 치면은 자연스럽게 이 채가 저한테 안 맞아서 그래요. 드로우가 나야 돼요.
네.
네, 드로우가 나야 되는데 되게 똑바로 잘 갔죠?
네.
예, 이렇게 똑바로 가던가 드로우가 걸려야 되는데 이게 왜 이런 줄 아세요? 똑같이 섰는데 뭐가 문제인 줄 아세요?
좀 스탠스, 아, 네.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렇게 보일 수 있어요. 자, 보시면 페이스는 잘 서는데 저는 서도 이렇게 쓰는데 어떻게 쓰냐면 발을 이렇게 서요. 그러니까 되게 난해하게 서요. 양 왼발도 오픈돼 있고 오른발도 오픈돼 있으면서 이렇게 close를 쓰고 있는 거예요.
어,
지금 이 잔디의 발 모양이 딱 보면 완전히 이렇게 돼 있어요.
어,
그러면서 막혀 있어요. 자, 요렇게 서 있는 모양하고 이렇게 서 있는 모양하고 전혀 다르죠, 느낌이.
음, 네네.
자, 보세요. 서도 약간 발을 오픈해서 close 쓰는 거하고 발 모양을 거의 11자로 쓰는 거하고 전혀 다르거든요.
네.
그래서 평소에 자꾸 에이밍이 안 되는 이유가 어드레스를 서서 발을 올바른 모양 11자로 놓고 왼발 살짝 열어야 되는데 양쪽 발을 다 이렇게 열어놔요. 그러니까 정말 방향을 어디 섰는지 모를 정도예요. 제가 이렇게 딱 서면.
어, 네.
자, 다시 한번 이쪽으로 오세요. 예. 이런 건 지적 못 받으셨죠?
네.
예. 자, 다시. 예. 아니, 왜냐면 연습장에서는 이런 모습이 없을 수 있는데 나오면은 뻥 뚫려 있잖아요. 그래서 정말 방향 서기가 어렵거든요. 저도 잘 못 서요. 네. 자, 오른발 지금 더 닫아야 돼요. 네, 그렇죠.
더요. 어, 더,
그리고 왼발을 살짝 오픈, 살짝만. 네, 이런 느낌. 자, 지금 느낌 어떠세요?
좀 약간 정렬이 되어 있는 것 같은 느낌인데, 예.
아, 그래요? 네. 자, 이 느낌으로 서야 돼요. 자, 근데 지금도 약간 close라 이제는 올바르게 스퀘어하게 쓸게요.
네.
양쪽 발을 평행되게. 예, 여기 오른발이 조금 더 앞으로 나와야 돼요. 자, 목표가 이쪽이거든요.
네.
그렇죠. 예. 자, 예.
오, 이 정도로.
자, 이 정도죠.
네.
예. 느낌이 어때요?
약간 어색한 기운도 좀,
예. 왜냐면 아까 섰을 때는 어떻게 되냐면 발을 이렇게 쓰다 보니까 무릎이 약간 막혀 있는 것 같은데 약간 어정쩡하게 서는데 지금이 오히려 정렬이 딱 잘 돼 있는 거예요.
네.
이 느낌을 쓰면 아, 지금 막 이 폼이 프로 같은 폼이 그냥 쭉 떨어져요.
음.
몸 되게 좋으신데요?
아니, 아니, 아니.
예.
뭘 이렇게 만져요?
아니 진짜 좋아요. 예, 몸이 좋으시잖아요. 운동 많이 하셨나 봐요. 예.
아니.
네, 자, 여기서 네, 잘 맞을 수밖에 없어요.
공 쳐볼까요?
보세요 이제. 예. 틀리죠? 볼 탄도가 어떻게 돼요?
더 낮아요.
완전히 낮게 가죠. 예. 맞을 때 느낌 어떠세요?
그냥 좀 찰지게 맞은 느낌이에요.
그렇죠. 이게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예, 지금. 자, 원래 어드레스를 옛날 같이 한번 서보세요. 과거에 섰을 때 이렇게 쓰면 자세가 그 셋업 자세 되게 좋아 보이는데 발이 이 정렬이 다 틀어져 버려요.
고,
예, 완전히 다 발을 약간 되게 편안하게 이렇게 쓰는데 막 이 각도 안 나와요.
음,
근데 발을 거의 11자처럼 놓은 상태에서 왼발만 살짝 오픈. 그렇죠. 아, 좋습니다.
아니, 지금 그거만 바꿨는데도 아웃스윙 궤도가 막 10도, 8.5도 이렇게 들어왔는데 이번 샷은 4.9도예요.
예. 예, 예.
4.9도.
그러면 훨씬 더 좀 더 스퀘어로 들어왔다는 얘기거든요.
일단 탄도가 되게 좋아졌어요.
네.
예, 다시 거기서 스윙.
오, good shot!
네.
똑바로 간다. 똑바로 갔어.
그죠? 이게 그럴 수밖에 없다니까요.
우와, 마법 같아요.
아이, 이게 그럴 수밖에 없어요.
오.
자, 뒤에서 한번 보세요.
어머, 정말 마법 같습니다.
네.
뒤에서 보세요. 그 프로들도 주변에 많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그분들이 잘못 가르치는 게 아니라 다 잘 가르쳐 주는데 연습장하고 필드에 나오면 또 다른 느낌일 거예요.
네.
그래서 자꾸 슬라이스를 하니까 왼쪽을 보려고 하고 옆에서 사람들이 자꾸 너무 왼쪽 본다 그러니까 일부러 발을 막긴 하고 이게 지금 어떻게 보면 자꾸 혼돈이 되고 자꾸 이상하게 돼버린 거예요. 그래서 일단 가장 중요한 것은 클럽 페이스는 잘 맞춰요. 잘 맞추고 발을 11자로 쓴 다음에 왼발만 살짝 연다는 느낌으로 가셔야 되는데 지금은 오른쪽을 보는데 발도 열리고 오른발도 열리고, 네, 이 상태가 되니까 또 여기서 스윙을 할 때 어떻게 되면 약간 좀 업라이트하게 드는 경우가 있거든요.
네.
근데 사실 업라이트하게 든다고 해서 그게 좋다 나쁘다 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업라이트하게 들어서 잘 치는 프로도 있고 플랫하게 들어서 잘하는 사람도 있고 사람의 어떻게 보면 체형에 따라서 조금 다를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지금은 발을 잘 쓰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이렇게 쓰니까 어떠세요?
어색하긴 했는데 좀 정렬이 좀 잘 된다고 해야 되나?
네. 무엇보다 나가는 게 볼이 탄도가 틀려요.
네.
비거리도 훨씬 더 나갈 수밖에 없어요. 전에는 이렇게 쳐서 이상하게 자꾸 찍혀 맞거든요.
네.
근데 지금 훨씬 더 좋습니다. 자, 몇 개 한번 다시 또 쳐볼게요.
네.
이번 마지막 샷은 캐리로만 209m 나갔어요.
아, 그래요?
네.
네. 지금 일단은 스윙이 나쁘지 않아요. 네. 나쁘지 않은데 발을 자꾸 이상하게 쓰시는 거예요. 네. 자, 오른발을 좀 닫아놓은 느낌이 나죠?
네.
네. 오케이. 자, 스톱. 네. 오, 정렬 좋아요. 네. Good. 자, 여기서 볼 위치가 약간 왼쪽에 있거든요.
네.
그 발을 닫으니까 조금 더 왼쪽에 있는 느낌이 됐어요. 네, 그렇죠. 볼을 하나 정도 오른쪽에 놓으면 딱 올바른 정렬이 됩니다. 자, 여기서 그대로 스윙하면 outside in 궤도가 고쳐질 거예요.
네.
네, 괜찮아요. 이렇게 슬라이스 나는 거는 괜찮아요.
네.
네, 자, 다시. 자, 지금 앞에서 보게 되면 볼 위치가 너무 발 앞쪽에 있었어요. 그거를 약간 조금 더 몸 쪽에 갖다 놨어요.
네. 네.
이렇게 되면 조금 더 밀릴 수가 있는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제 백스윙을 똑같이 하는 거예요.
네. 네.
그러면서 몸을 더 쓰면서 더 확실하게 어우, 예. 이 팔을, 예, 어우, 이렇게 잡아놓으면 다 그렇죠. 예. 이제 이거 하셔야 돼요. 전에는 릴리즈 하면은 더 이상하게 맞았잖아요. 그래서 더 세게 알지만 자꾸 채를 놔줘라 이 얘기를 해도 못했어요.
네. 네. 네.
왜냐하면 자꾸 안 맞으니까, 더 안 맞으니까. 근데 지금은 이제 올바르게 쓰셨잖아요.
네.
백스윙도 나쁘지 않아요. 거기서 더 확실하게, 예, 릴리즈 들어가야 돼요. 자, 어드레스 해보세요. 자, 임팩트 동작 한번 여기서 만들어 볼게요. 임팩트 동작. 아니, 그냥 거기서 임팩트 해보세요.
아, 네.
그렇죠. 자, 어드레스 한번 다시요. 예. 여기서 임팩트 때 오, 아니요, 더.
더요?
예, 이렇게 들어가야 돼요, 체중.
어.
예, 느낌 어때요?
오. 예.
예, 쫓아 나갈 것 같죠?
네네.
예, 그걸 버티는 힘이 하체 힘이 필요한 거예요.
예.
자, 다시. 자, 백스윙 해볼게요. 백스윙. 자, 다운스윙 할 때 이만큼. 네.
어.
예, 완전히 실리죠?
예, 아예 벨트가.
그렇죠. 예, 벨트가 목표 보고 있어야 돼요.
네네.
거의. 자, 어드레스 다시요. 자, 여기서 이 느낌을 잘 받으시는 게 좋아요. 자, 왼쪽 어깨 제가 잡아놨죠?
네.
여기서 이렇게 들어가는 느낌 나셔야 돼요. 이 정도. 자, 그 다음에 손은 어떻게 돼요?
음.
쭉 나가면서 릴리즈. 예, 자, 그거를 한번 다시 백스윙, 다시 스윙, 이렇게.
음.
예, 자, 더 들어가야죠. 어우, 더, 예, 쭉, 쭉.
우와.
자, 여기 왼팔 힘. 그렇죠. 자, 쭉. 예, 여기까지.
네.
예. 자, 그래서 지금 잘 섰어요.
네.
잘 섰는데 왼손이 좀 밀리는 거하고 몸 더 들어가는 거.
네.
예, 그걸 좀만 더 신경 써서 칠게요. 예. 자, 발 또 이상해졌어요.
아.
예. 왼발 더 뒤로 빼야죠, 살짝. 예, 더 뒤로, 뒤로, 뒤로.
뒤로요?
그렇죠. 예. 자, 이게 맞아요. 자, 연습스윙 한번 해보세요. 자, 체중. 거기서 체중 보내면서 손 릴리즈 더 빠르게. 예. 자, 확실하게. 그렇죠. 네, 오케이. 좋아요. 예. 오른발, 오, 또 자꾸 이상해져요.
네.
예. 자, 오른발 좀 더 여기까지. 예. 되게 어색할 거예요. 이게 한 번에 잘 안 잡힙니다. 그래서 계속 해야 돼요. 예. 자, 거기서 스윙. Good. 이거는 지금 맞는 건 잘 맞아요. 괜찮은데 여기서 내가 자꾸 뻗을 생각을 하게 되면 스윙 궤도가 자꾸 깎여요. 더 오히려.
음.
그래서 확실하게 더 이렇게 들어오는 느낌을 잡아야 되는데 연습 방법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네. 네.
우와.
자,
지금 슬라이스는 나지만 그 공 맞는 임팩트 포인트가 이제 가운데로 많이 들어오고 이번에 3.9도 outside in이었거든요.
네, 네.
그러면 아까 뭐
괜찮아졌네요, 조금. 예, 예,
음.
10도였는데 그리고 지금 캐리 거리가요 220m 나갔어요.
네.
예. 아, 이제 조금만 하시면 돼요. 조금만, 요만큼만.
아, 나 진짜, 나 저 아저씨 진짜, 아,
자, 딱 쓰셨죠?
네.
예, 이번에는 채를 약간 이렇게 잡고 연습 스윙을 할 거예요.
여기 봐서 그렇게 밉지?
자, 엄지검지만 딱 잡고, 자, 거기서 연습 스윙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요?
예, 그냥 하시면 돼요. 예. 스윙. 그렇죠. 느낌이 어때요?
음.
계속 한번 해보세요.
네.
계속 연달아서. 예. 예. 그렇죠. 느낌 어때요? 오른손 느낌?
그러니까 제가 오른손 개입이 좀 많은 걸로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그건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전혀 반대예요. 오히려 왼손이 너무 세요.
아.
반대로 가셔야 돼요. 확실하게 적극적으로 쓰셔도 돼요.
아, 네.
예, 그렇게. 예. 오케이. 예, 자, 그 느낌을 갖고, 자, 정상적으로 잡고 쳐요. 오른손 개입, 그 오른손 개입이 많으면 그냥 왼손만 갖고 치면 많이 가잖아요.
네.
왜 이 방법을 안 쓰셨어요? 그죠?
네.
그럼 이거 잡고 있으면 다 쓰셔도 돼요. 같이 다 쓰시면 돼요. 예.
음.
자, 오른발, 오케이. 자, 거기서 몸 쓰면서 체중 넣으면서 확실하게 양손 같이 쓰세요.
네.
그대로, 예. 스윙.
우와.
Good. 예. 이렇게 가셔야 돼요.
처음으로 왼쪽으로.
예.
좋아.
음.
좋아, 좋아, 좋아.
괜찮죠? 예. 자세가 이렇게 나쁘지 않아요.
오.
예.
지금 일단 아웃인 궤도도 처음부터 많이 좋아졌지만 지금 딱 정중앙.
예.
계속 세 번 연달아서 정중앙이에요.
예. 자, 지금 이쪽으로 오세요.
220.
네.
예.
우와.
지금 문제는 확실히 나왔어요. 스윙에는 그렇게 큰 문제가 없어요.
네.
백스윙이 약간 저도 처음에 그 동영상만 봤을 때는 백스윙 바깥쪽으로 들어서 약간 깎아치는 것 때문에 슬라이스가 많이 난다. 그게 문제가 될 수는 있는데 더 큰 문제는 뭐냐면 발 모양을 잘못 쓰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은 아직까지는 발을 이렇게 너무 넓게 이렇게 옆으로 뺄 필요가 없어요. 프로 선수들이나 이런 골퍼들이 옆으로 하는 느낌은 뭐냐면 몸을 좌로 좀 더 편안하게 움직이기 위해서 이 방법을 하는데 아직까지는 그렇게 안 하셔도 돼요.
네.
그래서 발을 조금 더 바로 놓고 잡는 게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볼 포지션 체크를 해야 돼요.
네.
왜냐면 자꾸 왼쪽에 있으면 더 아웃에서 in으로 들어가요. 그래서 조금 더 오른쪽에 있으면 좀 더 인사이드 맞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훨씬 더 좋아지고, 그 다음에 체중을 좀 더 넣고 허리가 들어가는 느낌.
네.
그 다음에 또 자꾸 잘못 생각하는 게 뭐냐면 오른손 개입이 많이 된다 그러는데 제가 스윙 옆에서 잡으면 왼손을 더 많이 세게 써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더 슬라이스가 많이 나니까 슬라이스 많이 나는 골퍼들은 오른손 조금 더 쓰셔도 괜찮다는 거죠.
음. 네. 음.
자, 지금 이렇게 조금 이렇게 그 발만 바꿨는데 느낌 좀 많이 다르실 거예요. 어떠세요?
일단 공 가는 것도 그렇고 맞을 때 느낌이 좀 진짜 좀 찰지게 맞는 기분이 좀 많이 나서 굉장히 좀 큰 문제라고는 안 생각을 했었는데 저도 스탠스가 좀 이상하다고는 생각은 좀 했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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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좀 너무 이렇게 막 스노우보드 타듯이 좀 쓰는 게 아닌가.
네. 원래 스노우보드 타는 거 좋아하지 않으세요?
네, 보드도 원래 즐겨
그렇죠? 그래서 그게 평소에 하는 습관이 나오시네요. 보드 탈 때 이렇게 하잖아요. 그렇죠?
네.
볼 칠 때도 딱 이렇게 하고 치시더라고요. 예. 요거 조금 더, 예, 골프 칠 때는 이렇게 하시면 안 좋으세요.
네. 네, 네.
요거 조금 더 바꾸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지금 그 스윙에 보통 문제가 있다라고 하면 이 궤도만 자꾸 잡으려고 하는데 기본적인 거 좀만 잡으시면 워낙 갖고 있는 이 피지컬적인 게 좋으시니까 훨씬 더 좋은 샷이 될 것 같고, 일단 기본적인 것만 만들어 드렸어요.
네. 네.
또 다른 샷 배울 때 스윙의 기본적인 걸 또 알려드릴 테니까 이 부분 갖고 연습하시면 훨씬 더 좋아지실 겁니다.
네. 아.